블로우 포커님께 아, 칼을 가는 법을 설명드립니다. 이 칼은 지금 제가 일부러 날을 죽였습니다. 칼을 간다는 건 기본적으로 나이프의 기본 각을 말씀드릴게요. 그건 보시다시피 똑같습니다. 기본 각이 있고 거기에 원래 날이 이런 식으로 서 있습니다. 그런데 날이 무뎌졌다는 것은 이 부분이 더 이상 뾰족하지 않다는 말입니다. 그래서 나이프를 sharpening 할 때에는 뼈, 뾰족해질 때까지 이 줄침만큼 갈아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나이프 상태가 그 엣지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. 이것을 이 상태로 돌려놓기 위해서는 빗금을 친 만큼 갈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 많은 분께서, 분들께서 sharpening을 하실 때 실수를 하시는 게 뭔가 하면 자기가 정한 각을 그대로 정해야 됩니다. 이거를 움직이실 때 이런 식으로 jerking을 자꾸 해주시게 되면 아까 같이 날이 이렇게 갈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갈리게 됩니다. 둥글게요. 그러면 sharpening 자체가 안 되겠죠. 그래서 낙을, 나, 날 각을 보는 방법은 어떻게 보느냐. 제일 간단하게 보시는 방법은, 물론 이렇게 놓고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초보자들께는 가로로 해놓고 가는 방법을 제가 권장을 드립니다. 그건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. 자, 이렇게 날을 놓고 보면 아, 숫돌과 칼 사이에 그림자가 집니다. 그래서 그림자가 없어질 때까지 칼을 들어주는 겁니다. 아, 없어졌다라고 생각하고 이 각을 갖다가 내가 정하면 손가락으로 이만큼 걸어주는 겁니다. 나중에 샤프닝을 많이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, 익숙해지셔서 이 각을 갖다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받쳐주지 않고도 어, 유지를 하시기가 쉽지만 지금 현재는 그게 조금 부족하신 듯하여 손톱을, 손을, 손가락을 칼 사이에 집어넣고 어느 정도 날을 갖다가 각을 유지시키는 겁니다. 손에 힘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움직이겠죠. 그리고 가시는 방법이 내가 미는 게 편한지 아니면 당길 때 힘주기가 편한지 그것도 파악을 하셔야 돼요. 많은 분들께서는 당길 때 편하다고 하셔서 이런 식으로 당겨줍니다. 각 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한 다섯 번만 이렇게 움직여 주셔도 이쪽으로 갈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어, 영어로는 버라고 하는 게 이 반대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거칠거칠해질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날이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는 말이거든요. 그래서 만져보면 이쪽부터 이쪽까지는 거칠어졌는데 여기서 팁까지는 지금 안 거칠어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는 방식으로 다시 한번 버를 올라올 때까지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끝에 갈수록 올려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날각이 이쪽 각과 이쪽 각이 같아집니다. 이쪽에서 이쪽까지 똑같이 움직여 주시면 여기가 더 많이 갈려요. 그래서 끝으로 가면서 올려주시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만져보시는 겁니다. 여기서 이쪽까지는 날이 지금 버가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쪽까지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쪽을 좀 더 중점적으로 여기서 이쪽까지 갈 때는 힘을 덜 주고 이쪽에서 이쪽 갈 때는 힘을 약간 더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중간 다이아몬드 숫돌을 쓰시거나 어떠한 숫돌을 쓰시거나 물은 물 숫돌에는 물을 부어주시고 기름 숫돌에는 기름을 부어주셔야 돼요. 자, 아까 손톱에 들어가는 이 정도의 각을 유지하면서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십시오. 천천히.
이쪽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면이 갈리는 게 보이시죠? 여기. 자, 몇 번만 더 갈아줍니다. 이쪽으로 완전히 올라왔습니다. 그렇게 되면 날을 세운다는 것은 이쪽으로 올라온 것을 없애준다는 겁니다. 이렇게 올라온 거를 다 깎아내서 없애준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반대쪽으로 하셔야 되겠죠. 날각을 갖다가 맞출 때는 다시 올리면서 그림자가 없어졌다고 생각하실 때, 판단이 되실 때 고각을 유지해 주는 겁니다. 끝으로 갈 땐 팁을 올려주시면서요. 이렇게 몇 번만, 한 열 번 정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실 때까지 갈아주시면서 다시 이쪽으로 갈았으니까 버가 이쪽으로 올라오겠죠. 이렇게 만져보는 겁니다. 그러면 이쪽에 올라왔습니다. 그럼 이걸 어떻게 없애느냐? 똑같은 힘으로 반대쪽으로 똑같이 문지르면 또 올라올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힘을 갖다가 덜 주셔야 돼요. 여기서부터. 자, 다시 이 손톱 이 들어갈 만큼의 요 각이었죠. 유의하시고 살짝 다시 올라왔습니다. 이걸 이제 없애야 되겠죠. 조금 더 살짝 이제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까보다 덜 거칩니다. 조금 더 살짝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은 숫돌이 한 종류밖에 없을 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힘 조절로 날을 세운다는 거죠. 자, 이쪽으로 한번, 반대쪽으로 한번. 이 날각을 유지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이 정도 되면 보통 날이 거의 갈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져보면 양쪽 다 별로 올라오는 게 없습니다. 그럼 버가 어느 정도 제거가 됐단 말인데 이쪽 끝이 약간 거칠군요. 그러면 이쪽에서 이쪽까지는 다 갈렸으니까 힘을 거의 주지 말고 끝에만 약간 힘을 주는 겁니다.
한 종류밖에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힘 조절을 하면서 날을 세워주는 겁니다. 날을 세운다는 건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두 가지 방법으로 세웁니다. 하나는 면도칼을 세우는 것 같이 단면을 봤을 때 깨끗하게 갈아주는 거예요. 깨끗하게 갈아준다는 말은 아주 부드러운 입자의 숫돌을 써야 됩니다. 소위 말해서 방수라고 이야기하는데 마무리는 천방, 이천방, 삼천방 정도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. 거칠게 갈수록 사실 serration, micro serration 효과라고 끝이 현미경으로 보면 아주 우둘두둘하게 돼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우둘두둘하게 돼 있지만 양쪽으로 올라오는 버를 다 제거했기 때문에 종이 같은 거 썰 때 사각 쓱 하고 썰리는 게 아니고 사각거리면서 썰립니다. 지금 현재 완전하게 버는 제거하지 않았지만 아까 처음에 갈기 전에는 종이가 잘리지 않았는데 지금 보십시오. 잘립니다. 이거는 날이 섰단 말이죠. 여기서 조금 더 날카롭게 가시고 싶다면 방수가 높은 걸로 사용하셔야 되지만 그걸 하시기가 힘들다면, 숫돌을 다 갖추시기가 힘들다면 음, 가죽이면 아무거나 됩니다. 두꺼운 가죽 같은 거, 이런 두꺼운 가죽에 어, 소위 말해서 공구상 재료상 십일 번가나 지마켓 가면 아, 그 이름이 뭔지, 뭔지 모르겠습니다. 버핑이라고 쳐보시면요. 버핑, 버핑이 광을 낸다는 말인데 광 내는 그 버핑 휠에 바르는 어, 연마제가 있습니다. 그 초록색 연마제를 사셔서 가죽에다 문지르시면 거기에 아주 세밀하게 조금 연마가 됩니다. 여기에는 제가 지금 발라놓은 것은 독일제 연마제를 갖다가 발라놨습니다. 원래 색깔이 거의 이 색이었는데 연마제가 고동색이라 고동색이 발려 있는 겁니다. 여기서 날 방향으로 가면 썰리겠죠. 그러니까 날 반대 방향으로 대충 각을 맞춰서 옛날 이발소에서 어, 면도기를 갈듯이 이렇게 갈아주시면 아까와 어떻게 다른지 소리 들어보십시오.
아까는 서걱이라고 갈렸는데 지금은, 지금도 서걱이지만 약간 쓰게 가깝습니다. 조금 더 하시고 싶으면 이런 버핑, 버핑, 버핑이 아니고 이게 이름이 뭔지 또 생각이 안 납니다. 여기에 조금 더 힘을 약하게 해서 천천히 해서 버를 제공해 주, 아, 제 버를 없애주는 겁니다. 천천히 힘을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면 아까보다 더 많이 갈렸어요. 그리고 이 정도 되면 보통 수염은 조금 힘들겠지만 팔에, 제가 팔 털을 다 밀어서 없습니다만은 팔의 털 정도는 밀릴 만큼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제가 사용한 게 이게 지금 몇 방 정도 되는가 하면 육백 방 정도 입자입니다. 육백 방 입자의 숫돌로 칼을 갈아도 칼은 충분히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만 이거보다 더 날카롭게 갈고 싶으시면 또한 숫돌이지만 이게 물숫돌이 되거나 혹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숫돌이 되거나 내지는 돌 숫돌이 되거나 그건 크게 상관이 없으세요. 이것은 입자가 거의 천이백 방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마무리를 하는 거죠. 밑에 수건을 깔아 놓은 이유는 이게 움직이지 말라고 하고 수건을 조금 적셨습니다. 그래야 이제 이게 덜 움직이기 때문에요. 자, 물을 바르고 아까 각을 손톱이 하나 들어가는 요 정도였습니다. 천천히 여기서 잘못하면 망치게 됩니다. 각 유지가 필요한 겁니다. 반대로 이 정도 되면 마무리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칼은 오래 간다고 잘 갈리는 게 아닙니다. 각을 맞춰서 거친 방수로 날 조, 날 각을 조정 잘해.